자, 여러분께는 여섯 개의 힌트를 제공합니다. 오픈!
힌트 있지.
붐 날리기 뭐야?
아, 설이기 때문에.
자, 어, 붐이 준비한 이벤트 붐 날리기. 설날 특수를 맞이해 특수 제작한 연.
여기서 연을?
설날 특수를 맞이해는 뭐야?
네.
설날
설날 특수를 맞이해 특수 제작한 연애.
어, 어 진짜네.
진짜, 진짜 연이에요.
진짜?
두 글자를 적고 날립니다.
어떻게 날려?
뛰어댕겨?
뛰어다녀요. 연에 있는 두 글자를
어, 저 괜찮은데?
어, 나쁘지 않은데.
보시면 됩니다.
금방 지칠 것 같은데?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에 쓰는 거예요?
여기입니다.
아, 할만해. 할만한 것 같아.
한번 날려봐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돼.
나는 게 확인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방금 맞 방금 맞은 것 같은데 본인. 방금 형 눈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았는데?
안 맞았어요?
백 퍼센트 맞았다.
내가 볼 때는 지금 그 자유롭고 십지, 저 십지 그쪽이.
원하는 걸 얘기해 주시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지 봐버릴까요, 그냥?
지?
아, 시원하게.
아, 한 글자.
아. 아니 근데 아니면 저 날리죠. 연, 연 날리면 두 개 다 보잖아요.
어? 아, 보고 싶은 글자요?
두 글자 보여줘.
예, 두, 개를 알려줘요.
어, 그럼 연 날리죠?
제가 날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 눈앞에.
아, 잘하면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눈앞에서 우리 저 호철 씨도 시력 좋잖아요.
에이스가 나래라 나래가 선택해야 돼. 시력은 좋아요.
어. 예.
근데 눈이 시려요.
눈이 시려?
이렇게 오래 보고 있으면 눈이 눈이 이렇게 시려가지고 아, 눈물 나는구나.
선욱 씨도.
저도 잘 보여요.
어, 그러니까 뭐
설인데 그래도 한번 볼까? 이렇게 퍼포먼스를 그래도?
설?
네. 설이니까.
오케이.
네, 퍼포먼스.
자, 십구, 이십. 자, 십구, 이십.
진짜?
붐 날리기요?
네.
붐 날리기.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좀
날려봐.
이거는
방패가 왔어.
거의 뭐 버리는 카드.
어.
자, 됐습니다.
아니, 십구 번이 어떤 거예요, 십구 번이?
무슨 색깔?
요쪽이 십구 번.
무슨 색깔?
십구 번.
십구 번 무슨 레드, 오케이.
레드. 레드. 요쪽이 이십 번.
오케이.
블루.
맞아. 십구, 이십.
오케이.
블루.
블루.
아, 이거 안 보여?
이십 번이 블루.
자, 갑니다. 음악이 있습니다. 음악 주세요.
맞습니다.
오케이.
십구, 이십.
보인다, 야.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갈게요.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안 썼잖아.
아예 안 보여.
어.
어. 어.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안 썼어.
잡아줘. 호철이가 와서 잡아줘. 잡아줘. 호철. 호철 잡아줘. 잡아, 여기 잡아요. 잡았어. 나 할 때 나. 하나, 둘, 셋, 나. 할 때 나. 하나, 둘, 셋, 나.
보고 왔어야지. 보고 왔어야지.
어디에 쓴 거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썼다니까요?
있어, 있긴 있어. 있긴 있어. 뺏기 연연 날리는데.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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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달라고. 하나, 둘, 셋, 다. 하나, 둘, 셋, 다.
어? 아예 안 보이는데? 어? 아예 안 보이는데?
됐어요.
아예 안 보이는데?
됐어요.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다시 다시 해.
에이. 이건 이건 논란.
일단 일단 앉아 앉아.
이거는
아니 아예 아예 안 보이던데?
자, 앉으세요.
본 것 같은데?
앉으세요.
자, 정확히 썼어요.
동엽이 형 봤나 봐.
봤어? 어. 자.
봤어요?
힌트 띄워주세요.
날리는 거야?
편집점, 편집점. 날려야지, 이건 날려야지.
날린 거야.
아예.
아예. 연 날리는 게 아니고
아니,
아, 이거 말이 안 돼.
이건 말이 안 이건 말이 아예 안 보였어, 오빠 진짜.
아, 이거 말이 안 돼.
이건 말이 아예 안 보였어, 오빠 진짜.
제 화면 띄워줬어.
이거
제 화면 띄워줬어.
이거 봐. 이거 잡으면서 봤다니까.
아니야.
자, 오픈.
이런 파란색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아 생긴 게. 아 생긴 게.
그러면 시옷인가? 아닌데?
어 나는 하나 봤는데.
어!
나는 하나 봤는데.
어!
리얼?
근데 말이 안 되는 거 같아.
리얼?
내가 이, 나는 애를 봤거든?
나는 어를 봤는데?
어?
나도 애 봤어.
애가 있었어. 애가 근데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애가 어디 쪽인데?
애가 그 지자리인가? 애가 어디 들어가지?
이십 번 애가 애구나.
십구 십 중에 애가 있어.
네. 그럼 아예 이건가 보다. 애를 이렇게.
자, 호철 씨 받쓰판 오픈. 아, 삼에서 애로 그렇게 변해요?
삼, 삼, 삼,
삼.
와, 저것도 동현 오빠랑 똑같아.
동현, 동현이랑 똑같아.
이거 이것도 옛날에 내가 했던 거야. 봐봐요. 아, 잠깐만 봐봐요.
아니, 시작이 삼이 아니잖아요.
옛날 제가 했던 건데.
형도 돼? 형도 맞아. 이해돼?
진짜 하나 너무 작게 썼어요, 그리고.
자, 들을 수 있습니다.
에?
여러분, 들을 수 있어요.
에,
자, 이 차 시도 갑니다. 이 차 시도. 듣자, 쓰자, 먹자, 으짜.
네, 네.
네, 아, 네.
이거 아니야, 쉽네.
자유롭고 싶네. 네, 네.
자, 들어야 돼.
독하기 편해.
에이.
틀에 박힌 건 안해. 더 자유로운 곳에 나를 방생해.
어, 신동 씨. 신동 씨.
자유롭고가 아닌데?
정은옥.
그래, 그래. 그럼 뭐지?
자유 자유로운처럼 자
자유로이.
자유론?
자유로운.
자유론.
어? 자유로운 곳에? 자유로운 곳에? 자유로운 곳에? 자유로운 곳에? 자유로운 곳에?
어?
예.
어, 잠깐만.
어? 예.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뭐야?
지금 자유로운 곳인데 저쪽 스태프 놀라서 어, 이랬어.
어.
어.
잠깐만. 자유로운 곳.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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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에헤이.
뒤에서 지금 동현이가 맞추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니
누가 발을 밟았대요. 발을 밟았대요.
아니
아니야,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진짜 놀란 거야.
이게 웬만하면 참는데 동현이 형이 맞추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동현이 형이 맞춰가지고. 어, 근데 자유로운 곳에 나를 방생해.
곳에.
방생이니까.
그래, 자유론처럼 들렸어.
곳이 삼자처럼 보이네.
어, 그래, 맞네.
그러네.
저기 이렇게 봐봐.
아, 고자도 약간 삼자처럼
맞네.
뭐 방금 놀라신 분은 꼭 저희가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감봉 처리하는 거 아니야?
뭐라고 하지 마요.
호철 씨, 호철 씨, 호철 씨. 그거 그렇게 하면 고장 납니다.
아, 예, 예.
이 회.
집중한다, 집중하더라고.
이 회 때 하고 지금 이 회 때 하고 지금 처음이지. 이 회 만약에 맞추면.
원샷은 있었는데
결정적일 때.
똑딱 똑딱.
이거 이거 한 방은 지금 너무 오랜만이야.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갈피를 못 잡고 있을 때 딱.
진짜 그래서 단독이잖아, 형 이거.
아, 제작진이 소리를 질렀다니까.
단독 한 방이잖아.
어, 한번 동현이가 나가서.
자, 김동현 씨, 아, 더 이상 딴 거 없어요? 난 이런 거 안 바꿔요.
밀어줘요, 밀어줘.
그대로 가요.
안 바꿔요.
김동현 정답존으로 갑니다.
역시 멘탈 잡으니까 이런 일도 있네요. 오늘. 멘탈이 중요해요.
김동현이 마무리합니다. 야.
와, 육 년 만에 만약에 맞추면.
아니 혼자 한 거 아니고. 아니 자, 혼자 한 게 아니고 동엽이 형이 이제 자유로운 요쪽 좀 이상하다 해가지고 왔고 애를 또 받았고 해가지고 예.
겸손까지. 겸손팀. 아.
제발 빈틈 없기를 기원했다.
불러
맞아야 되는데.
맞겠지?
주세요.
난 독하게 변네. 틀에 박힌 거 낫네. 미안해. 너 자유로운 곳에 나를 방생해.
자신감.
뭐야?
곳에 나를
자유로운 곳에 나를 방생해.
아니 아니 그 박자를 맞춰봐봐.
시작.
더 자유로운 곳에 나를 방생해. 어우, 개운하다.
더, 자, 더 자유로.
One, two, three.
난 독하게 변네.
그렇지.
틀에 박힌 거 낫네.
그렇지.
더 자유로운 곳에 나를 방생해. 이 정도면 한 칠십 퍼센트.
세 번째 줄은 아예 안 돼요. 자, 그래도 잘 적었기 때문에 요걸 토대로 당당한 인생을 만드는 멘탈 강화 법칙 다섯 가지가 이 책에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때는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이제 선수들이 승패를 딱 직감합니다. 싸우기 전에.
오.
네, 직감을 해요.
지금 어때요?
지금은 이겼어요. 제가.
아, 아, 무조건.
이겼어요. 제가. 네, 이겼어요.
아, 무조건.
네, 이겼어요. 네, 이겼습니다. 멋진 케이였습니다. 네.
진짜 멘탈 승리다.
결과 보여주세요.
정답.
정답이다.
제발.
정답.
이렇게까지 했는데 제발.
진짜?
야! 멘탈 수호.
야, 역시.
아, 여러분. 절찬리 판매 중입니다. 네.